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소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소리 질러! 너에게 1년 365일 출근할 거야. 퇴근 없이 매일매일 야근할 거야. 안아줄 거야, 지켜줄 거야, 사랑할 거야. 매일 꼬박꼬박 너에게로 출근할 거야. 영원토록 알콩달콩 행복할 거야. 평생 다닐 거야 보유평으로. 반복되는 일상 속에 그대는 연차 같은 남자야. 다들 나를 보고 줄을 서지만 난 우리 집 따위야 말이야. 나의 연금이 되죠. 나는 너에게 보너스 될게. 퇴근 안 봐, 능력도 안 봐, 너만 바라볼 거야. 너에게 1년 365일 출근할 거야. 퇴근 없이 매일매일 야근할 거야. 안아줄 거야, 지켜줄 거야, 사랑할 거야. 매일 꼬박꼬박 너에게로 출근할 거야. 영원토록 알콩달콩 행복할 거야. 평생 다닐 거야 인천품으로. 자, 박수! 반복되는 일상 속에 그대는 여행 같은 남자야. 넓고 따뜻한 그대 품속이 친절하게 나의 연금이 되죠. 나는 너에게 보너스 될게. 퇴근 안 봐, 능력도 안 봐, 너만 바라볼 거야. 너에게 1년 365일 출근할 거야. 퇴근 없이 매일매일 야근할 거야. 안아줄 거야, 지켜줄 거야, 사랑할 거야. 매일 꼬박꼬박 너에게로 출근할 거야. 영원토록 알콩달콩 행복할 거야. 평생 다닐 거야 너의 품으로. 너에게 1년 365일 출근할 거야. 퇴근 없이 매일매일 야근할 거야. 안아줄 거야, 지켜줄 거야. 사랑할 거야. 매일 꼬박꼬박 너에게로 출근할 거야. 영원토록 알콩달콩 행복할 거야. 평생 나일 거야. 인천품으로. 네, 인천에 1년 365일 출근할 거야. 가수 소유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35회 화도진 축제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영광입니다. 네, 제가 또 인천에서 태어나서요. 중학교까지 인천에서 졸업을 하고 현재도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할머니를 뵈러 인천에 맨날 맨날 이렇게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뭔가 일을 하러 오는 느낌보다 저희 고향에 약간 가족을 보러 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더 신나게 좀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네. 안 되신 것 같은데 준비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제가 오늘 춤을 좀 추는데 이제 축구를 하다가 살짝 다리를 약간 이렇게 접질러가지고요. 조금 왜 저러지? 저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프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공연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러면 계속해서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마이크를 이렇게 갖다 대면 얼쑤 하시는 거예요. 저 준비되셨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마이크 넘길게요. 시작! 얼쑤! 오, 좋습니다. 네, 얼쑤 아니고 얼쑤 지금처럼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윙크 선배님들의 얼쑤 함께 하시죠. 네, 노래 주세요. 준비하시고 얼쑤 얼쑤. 자, 뒤에 분들도 함께 하세요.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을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요요요요요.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금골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러 가요. 요요요요. 굽이굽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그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자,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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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자, 여러분 준비하시고 얼쑤. 좋다. 자, 한 번 더 할게요. 얼쑤 얼쑤. 울고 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흰 보라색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러 가요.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굽이굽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자, 해야 해야 함께 하실게요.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자, 달아 달아 시작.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좋다. 자, 해야 해야. 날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자, 얼쑤 준비하실게요. 얼쑤 얼쑤 좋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좀 몸이 풀리셨나요? 네, 오늘 저 이후로 지원이 선배님, 노라조 선배님, 또 장민호 선배님까지 네, 이렇게 다 함께할 준비하시려면 저렇게 몸을 좀 푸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되게 중요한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몸이 조금 오른 것 같은데 다음 곡으로 메들리로 여러분 더 신나게 한번 몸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또 함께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하면? 맞아요. 근데 왼쪽 분들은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 분들도 준비되셨죠? 네, 뒤에 분들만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 더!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좋습니다. 그렇게 크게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그러면 마지막 곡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앵콜을 외쳐주신다면 마지막 곡까지 한 곡 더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함께 해주세요. 큐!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자, 준비되셨죠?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여러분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 다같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아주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여러분이 짱이랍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오라버니 가겠습니다. 신나게 쭉! 자, 아시는 분들 함께 해주세요. 날 사랑하신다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날 사랑하신다니. 좋다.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월월 날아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낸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자, 오라버니께 기대어볼게요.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좋긴 하죠. 한 번 더 할게요. 내겐 영원한. 자, 여러분 메들리 마지막 곡입니다. 짱짱 박수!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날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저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다 같이 짠짠짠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네, 뭐라고요? 앵콜이요? 아, 네, 일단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제가 트로트 가족이라는 거 아시나요? 네! 아, 아세요? 네, 저희 아버지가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부르신 소명 씨와 그리고 오빠가 2% 부족합니다 부른 소유찬입니다. 그래서 제가 막내딸인데 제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는 우리 모든 안 좋은 일들 다 빠이빠이 하자는 의미에서 저희 아버지 히트곡 빠이빠이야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가수 소유미로도 많이 활동하고 있지만 축구를 너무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골때녀에서 원더우먼 소유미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아시는 분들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사랑의 그 약속을 내팽개치고 떠나가는 여자야. 울 줄 알았지 착각하지 마. 너를 잡을 줄 아니야. 이 세상에 어디 여자가 너뿐이더냐. 너보다 착한 여자, 너보다 고운 여자 만나 살면 되는 걸. 함께하세요. 그래 가거라, 행복해라. 사랑의 그 맹세를 나 몰라라고 돌아서는 남자야. 날 떠난 건 너의 실수야. 속이 편할 줄 아니야. 이 세상에 어디 남자가 너뿐이더냐. 너보다 잘난 남자, 너보다 멋진 남자 만나 살면 되는 걸. 준비하시고 그래 가거라, 잘 살아라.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행복하신가요? 제가 인천 동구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인천 동구 화이팅! 예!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사랑의 그 약속을 내팽개치고 떠나가는 여자야. 울 줄 알았지 착각하지 마. 너를 잡을 줄 아니야. 이 세상에 어디 여자가 너뿐이더냐. 너보다 착한 여자, 너보다 고운 여자 만나 살면 되는 걸. 준비하시고 그래 가거라, 행복해라. 한 번 더 갈게요. 이 세상에 어디 남자가 너뿐이더냐. 너보다 잘난 남자, 너보다 멋진 남자 만나 살면 되는 걸. 그래 가거라, 잘 살아라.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